할렐루야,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아, 오늘 아가서 어, 팔 장 오 절로 칠 절까지 말씀, 드디어 이제 아가서의 이제 결론과도 같은, 또 그리고 전체 그 아가서, 예, 노래 중에 노래라고 하는 이 솔로몬의 아가서 가운데 가장 중요한 예, 그러한 세 구절, 팔 장 오 절로 칠 절까지 말씀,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이 연말을 맞이하고 이제 새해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그런 성령님께서, 주님께서 나를 또 우리를, 우리 특별히 우리 몸된 교회를 어떠한 방향으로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어, 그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전심으로 반응하고 순종할 뿐 아니라 어, 두려움 없이 어, 또 확실한 이해 가운데 어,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팔 장 오 절의 전반부의 말씀은 오늘날 성령님께서 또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어떠한 결론으로 우리를 이끄시는지에 대한 확실한 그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 오 절 보게 되면 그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고? 어, 여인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제 미성숙한 아, 그 신앙에서 어, 이제 성숙함으로 쭉 어, 유지되어 왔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어, 몸으로 또 삶으로 어, 체험하고 경험하였던, 그래서 어, 온전히 어, 그 사랑하는 자에게 자신의 삶을 어, 정렬시키고 어, 그 사랑의 헌신과 또 순종을 다짐했던 그 여인을 가리키는 것이죠. 근데 이 여인이 광야에서 올라온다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그 광야에서 올라오는데 그냥 혼자 걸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하는 자, 물론 예수님이시겠죠. 신랑 되시고 그 예수님을 기대어서, 어, 그분께 기대어서, 다시 말하면 안기어서, 어, 힘을 빼고, 어, 그분께 기대어서 광야를 올라오고 있다. 광야라는 것은 우리가 영적 의미에서 볼 때 이 어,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서 유혹과 시험과 환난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어, 이 신부가 예수님, 신랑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과 연합하여서 어, 사랑의 승리 가운데 걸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그 모든 그 세상의 죄, 유혹, 또는 그 신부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는, 일어나는 <clears throat> 어떠한 어, 그 실망, 예를 들면은 어떤 것들을 우리가 원했을 때에 그것을 어, 내가 원하는 때와 또 원하는 방식으로 받지 못했을 때, 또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인정받지 못했을 때에 여러 가지 우리 사역들이 열매 맺지 못하는 것 같이 보이는 그러한 시즌들을 통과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실망감, 주님 내가 정말 이렇게 수고하고 헌신하고 주님을 따르고 있는데 왜 현실의 상황은 이렇게 어렵고 내가 원하는 것들은 되지 않습니까? 왜 고난은 계속적으로 나에게 파도와 같이 몰려오고 있습니까? 언제 끝이 납니까? 이와 같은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실망감 또는 어, sadness, 어, 슬픔, 자기 연민, 혹은 쓴뿌리, 어, 주님에 대한 어떤 그 실망, 시험 드는 것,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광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광야를 이제 승리하고 그 주님의 사랑, 기댄다는 것은 오직 주님께만 나의 삶을 의지한다는 것, 또 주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주님 한 분밖에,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라고 하는 그 어, 여인의 그 삶의 표인 것이죠. 그래서 그, 그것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모든 그러한 유혹과 죄와 <clears throat> 어, 그 어려움들을 이기고 승리하여서 이제 어, 신랑 되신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어, 함께 그 광야 길을 가는 것. 이것이 사실은 성령님께서 오늘날 교회 가운데서 행하고 계시는 일들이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신부들의 심령 가운데 일으키고 계시는 그와 같은 일이며 또 최종 목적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을 부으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댄다는 주님과의 친밀한 연결, 그 이 함께하는 그와 같은 끊이지 않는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러한 그 친밀감의 삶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결국은 승리하게 하시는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 그리고 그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우리의 현재의 삶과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가보지 아니하고 살아보지 아니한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있어서 그 방향성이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예수님의, 예수님을 마음에 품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사랑, 또 하나님의 어, 불붙는 것 같은 불타는 그 사랑, 어, 그 질투하시는 그 사랑, 우리의 모든 것을 요구하시고 어, 우리에게서 전심의 사랑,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첫 계명에 내 마음과 생명과 힘과 모든 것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알기 위해서 그 사랑을 내 마음 가운데 인쳐 주십시오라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결코 이와 같은 일들이 자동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하야겠고 구하지 아니하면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로 이 같은 사랑을 내 마음 가운데 인쳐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네가 경험하고 있는, 또 앞으로 경험하게 될 그 모든 죄의 유혹과 사단의 공격과 내 마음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모든 실망과 또는 불신앙과 타협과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설 수 있도록 내게 구하여서 성령으로 하여금 내 마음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 불붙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불붙이게 하라. 그렇게 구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계속적으로 나의 사랑의 불을 심령 가운데 허락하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적으로 부어지는 성령님의 역사가 끊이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계속적으로 있는 주님을 기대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온전히 순종하면서 주님과 함께 광야의 길을 승리하는 길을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 사랑에 대해서 말하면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고 하는데 죽음은 보편적인 것입니다. 어, 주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부활의 몸체를 입기까지 누구든지 죽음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처럼 보편적인, 죽음같이 보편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그와 같이 보편적이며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다. 그 음부의 그 잔혹한 불 이런 것들조차도 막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아, 그 어, 질투하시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칠 절 말씀, 이 사랑은 많은 물이 꺼치지 못하였고, 여러분 어, 물과 불은 상극이어서 많은 물이 결국은 불을 꺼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질투하시는 사랑, 음부같이 잔혹한 사랑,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어, 인과같이 어, 부어지고 우리 팔에 우리의 부, 그, 어, 도장같이 부어지게 될 때에 그 사랑이 많은 물, 많은 물은 아까 광야에서 우리에게 임하였던 것 같은 어떤 유혹과 죄와 압박과 아, 우리로 하여금 아, 정말 아, 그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게 할 만한 그러한 인생의 위기나 여러 가지 환난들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많은 물이 이 사랑의 불을 꺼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너는 내게 부탁하여서 구하여서 그 사랑의 불이 내 심령 가운데 도장과 같이 계속적으로 부어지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랑의 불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계속적으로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그러한 우리의 일상의 그 삶의 여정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현재와 이제 남은 생에 주님 오시기 그때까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의 우리 여정 가운데 그 사랑의 불이 계속 우리 가운데 있어서 어, 정말 우리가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의 주인공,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통하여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이 식어버리고 사랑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첫사랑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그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을 깨우고 다시 한번 그 사랑의 관계로 돌이키게 하는 그와 같은 일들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와 같은 주님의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방향성과 그 최종 destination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고 그것을 구하며 또 그 인도하신 가운데 함께 나아가시는 그와 같은 귀한 은혜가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